안녕하십니까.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 오늘은 유재석처럼 말하고 강호동처럼 행동하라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엠씨의 개런티 일주일 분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바로 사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것도 한 프로그램에 한 번만 출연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개를 출연하죠. 그런 유재석이나 강호동, 신동엽 같은 명 엠씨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책 제목에 보면은 유재석처럼 말하고 강호동처럼 행동하라 그러는데, 그럼 유재석처럼 말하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유재석의 어떤 엠씨 스타일, 리더십을 말하자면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게스트를 갖다가 그 사람을 주인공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한 예를 들어 무한도전 같은 경우에는 아주 대표적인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대표적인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다른 엠씨들을 보면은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박명수 씨, 노홍철 씨, 다들 자기 스타일대로만 일을 하려고 그럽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거두어서 어떤 일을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유재석 씨의 뛰어난 진행 능력 때문인 것이죠. 그 진행 능력 덕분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메인 엠씨를 맡을 수 있었고 현재 최고의 엠씨로 군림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책 속에서는 유재석 씨의 그런 엠씨 스타일을 분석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강호동처럼 행동하라. 강호동처럼 행동하라는 것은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바로 현장 밀착형 리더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호동 씨 같은 경우에는 엠씨로서 강점보단 약점이 훨씬 더 많은데요. 왜냐하면 유재석 씨 같은 경우에는 순화된 서울 말씨를 쓰고 있기 때문에 마치 어린이 교육방송에도 쓸 수 있을 정도의 말을 구사를 합니다. 그런 반면에 강호동 씨는 거친 말투와 강압적인 어투로 상대를 압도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백상예술대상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그런 능력을 인정받은 것은 바로 무엇이냐? 그 사람이 현장에 그 사람들과 밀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대 뒤에서 강호동 씨의 노력은 진짜 피눈물이 날 정도로 대단하다고 합니다. 물론 그 앞에서도 최선을 다하죠. 그리고 강호동 씨는 그 하루하루가 자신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한다는 그런 의미로 뛰어다닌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감명시킬 수 있고 그 엄청난 에너지로 상대방들을 이끌어갈 수 있던 것이죠. 제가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엠씨는 바로 신동엽 씨입니다. 사실 이경규 씨나 김제동 씨 같은 그런 엠씨들도 있지만 신동엽 씨를 갖다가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강호동 씨나 아니면 유재석 씨가 하고 다른 그런 차이점 때문인데요. 강호동하고 유재석 같은 경우에는 다르지만 공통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형 리얼 버라이어티에 굉장히 강하다는 사실이죠. 자신들이 구르고 뛰고 망가지면서 사람들을 웃긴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신동엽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어떤 토크쇼면 토크쇼만, 그리고 만약에 전통 그 코미디라면 정통 코미디만을 고집을 하죠. 그리고 자신만의 메인 그룹을 만듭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비록 신동엽 씨가 유재석이나 강호동에게 떨어지는 그런 지명도를 갖고 있는 엠씨긴 하지만 디와이 엔터테인먼트의 대표로서 그 유재석 씨라든가 아니면 노홍철 씨를 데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연예계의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어떤 논스톱 같은 그런 시트콤 드라마라든가 아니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어떤 영화라든가 이런 것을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는 그런 신동엽 씨의 엠씨 스타일도 나와 있죠. 이 책은 그 실용서에 말을 걸고 나왔지만 사실 그 엠씨 분석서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엠씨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엠씨들을 보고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좋은 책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도서는 십 미터만 더 뛰어봐입니다. 이 책은 천호식품의 김영식 사장이 자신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겨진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